안녕하십니까. KGN 뉴스의 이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 일 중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첫 번째, 대선을 이십 일 남겨두고 와이티엔이 긴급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 후보 당선 가능성이 과반을 훌쩍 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이재명 후보에 대한 테러 제보 수백 건이 접수되고 있는 상황에 방탄복 방탄유리까지 검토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각 대선 후보의 대북 정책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평화와 대화, 김문수는 핵 공유를 제시했습니다. 네 번째, 엔비디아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최신 에이아이 칩 일만 팔천 개를 외교 관련 무기로 공급을 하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트럼프 미행정부가 하버드 대학에 대해 지원금 한화 육천억 원을 추가로 삭감을 결정했습니다. 여섯 번째, 하이트진로가 맥주값을 인상한다고 합니다. 테라켈리 평균 이 점 칠 퍼센트 인상하나 필라이트는 그대로입니다. 일곱 번째, 감액배당 과세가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조세 회피를 우려해 과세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팀미션 사기 피해가 늘고 있는데 보이스피싱이 아니라고 팀미션 사기 피해자들이 구제를 못 받고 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로버트 드니로가 외국 영화 관세 백 퍼센트 정책에 분노하며 미 대통령 트럼프를 속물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감사합니다.